강원대 연극영화과를 오신 걸 후회하시나요?
어, 야, 우리 뭐 촬영하는데?
오늘 뭐 촬영해요, 저희?
저희 뭐 촬영해요?
오늘은 양주 리뷰 먹방을 한번 해볼 거예요.
양주요? 어? 왜 비어있죠? <laughs> 일단 이 술의 이름은 캄... 읽어보시죠.
캄파리?
정답입니다. 따지도 않고 한번 어떤 맛인지.
어, 일단 향, 향 맡아볼까요?
약간 냄새로는 무슨 맛인지 전혀 모르겠어요. 체리향도 아니고 딸기향도 아니고 딸기향?
그러면 마셔보자.
그쵸, 백물이 불여일견이죠. 갈까요?
갈까? 어떻게 동시에 마셔? 한 명씩 먹어.
아니, 말모 동시지.
동시에.
하나, 둘, 셋, 짠! 갈게요. 아,
A few moments later.
죄송한데 혹시 제가 뭐 잘못했어요? <laughs> 어.
물, 물 좀.
어.
사신 거예요? <laughs> 죄송한데 이거
돈 주고 사신 거예요, 이거를?
돈 받으신 것 같은데.
어떠신지 한 번씩, 한 명씩 한번 소감 얘기해 주세요.
약간 주유소 기름에 걸쭉한 알코올을 섞은 다음에 양심이 있으니까 향신료를 넣으려고 했는데 뭐가 뭔지 몰라서 다 때려박은 그런 맛?
근데 여기 섞어 먹으라고 <laughs> 써져 있는 것 같은데.
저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드릴게요. 그래도 끝맛이 그 술 향이 강하다 보니까 팔 점.
그럼 평균 칠 점 오.
평균 칠 점 오 점! 얼굴 가리지 말아주세요.
어, 근데 나 이거 알아. 블랙라벨은 알아.
수, 그 어려운 문제집 아니에요?
아니야, 블랙라벨 아웃백 스테이크림 아니냐? <laughs>
어떤 냄새가 나죠?
저거 아세톤 냄새 나는데요, 여기서?
선택권을 드릴게요.
네.
처음부터 스트레이트 말고 주스로 먼저 갈 건지.
근데 또 갱상도 여자로 태어나가.
근데 양주는
Don't even worry about it.